통영 다섯섬 여행을 갔는데요. 학림도 섬 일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통영에서 학림도까지 배 타고 가고, 학림도에서 다시 배 타고, 연대도하고 만지도를 간 다음에 통영으로 돌아와서 저녁에 시내 관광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날은 연화도와 우도를 연결해서 갔습니다. 이 처음에 통영의 이 항구에서 보통 이게 이 생선구이 정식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려고 4인분 이렇게 발항해서 처음 배를 타고 해설을 되게 재미있게 하시는 분이 학림도에 내렸습니다. 원래는 연대도를 먼저 가려고 그러는데 배 시간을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상황에 따라 다른데 학림도를 먼저 가라고 가르쳐줘서 학림도를 먼저 들어간 거죠. 길을 올라가는데 바위 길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게 아름답죠? 바위 건너가서 또 저쪽 바위로 올라가죠. 능선을 따라 올라가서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게 이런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죠. 아기자기해요. 섬 트레킹이 아기자기한 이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좀 있고, 또 분교들이 요새 애들이 없으니까 배를 타고 연대도 지게길을 한 바퀴 돌고 출렁다리를 건너서 이게 그쪽 분들이 이렇게 모터보트 타는 연습을 하고 재밌게 지내시더라고요. 만지도로 건너갔습니다. 만지도 만지봉까지 올라가서 오래된 만지도 보고 풍란이 여기서 자생사업을 하는데 배 타고 가는 길에 이렇게 잡아갖고 오는 것도 구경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통영에 나와서 여객선 터미널 쪽에서 시내 쪽으로 동피랑 마을 섬들을 이렇게, 이 섬들이 이렇게 통영 앞에 많죠. 거기 중에 일부로 간 거죠. 그래서 광장을 지나서 통영항이죠. 그래서 동피랑 마을을 가는 게 통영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갔는데 마을 자체가 좀 유명해진 거죠. 이 벽화마을로 최초로 유명해진 거고 꼴방이 또 유명한 것이죠. 이제 다음 날은 이제 연대도 만지도, 이게 이제 보통 식사죠. 배를 타러 연화도 우도 섬 트레킹, 거기 설명이 다 돼 있어서 가서 뭘 봐야 되는지 수가 있습니다. 연화도 선착장에 내려서, 연화라는 게 연꽃이죠. 그러니까 불교에 관련된 연화봉도 있고 불교에 관련된 상황이 많고, 토굴, 사명대사가 했다는 토굴도 남아있다 그러고, 수국이 연화사에 수국을 보러 간다 그러더라고요. 연화사에서 건너편 연화사를 건너편 와서 이제 건너편에서 연화사를 보는 거죠. 이렇게 다리도 잘 돼 있고 그래서 우도 건너가는 다리에 여기도 바로 배를 타고 돌아가려고, 통영으로 돌아가려고 바깥에 이렇게 부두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데, 재밌는 거는 처음 온 조카 아들이 제일 잘 잡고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돌아가는 이제 길이죠, 통영으로.